그럼 김양희 감독님, 강소라 씨, 장승조 씨, 조은지 씨, 이재원 배우님 모시고 포토타임을 진행한 이후에 드라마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강소라 배우님부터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항의 아주 다양한 이혼 전문 변호사예요. 그 중에서 우리 강소라 배우는 에이스이죠. 송의 여신으로 불리는 스타 변호사 오하라 역을 맡았습니다. 네, 뭐 알아서 포즈를 잘해주시네요. 예, 제가 좌측 봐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미 보고 계시군요. 자, 중앙도 한번 다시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 우측도 한번 입니다. 혹시 뭐 약간 비슷한 느낌의 포즈 하나 부탁드려봐. 아, 이 변호사분들은 이런 포즈를 하는군요. 예, 오늘 알았습니다. 자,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스타 변호사 오하라의 역할, 오늘 밤 9시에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하라의 전 남편 구은범 역할을 맡은 장승조 배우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은범은 미워할 수 없는 능청스러움을 장착한 매력 만점의 마성의 변호사죠. 네, 아, 역시 우리 조각 같은 얼굴로 포토타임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좌측 봐주시고요. 뭐 중앙 봐주시고, 뭐 배우분들이 알아서 잘 봐주시네요. 자, 우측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다음엔 좌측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마성의 변호사답게 한번 치명적인 멜로 눈빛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예, 정말 마성이 철철 넘치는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은지 배우님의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장승조 씨 덕분에 뒤에 분들이 조금 부담이 있을 수 있겠네요. 자, 조은지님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 교포 출신으로 개방적이고 진취적 아이콘 그 자체인 강비치 변호사 역을 맡았죠. 자, 우리 중앙을 봐주시고 자, 우측 한번. 자, 그리고 좌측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거침없는 마라맛 상여자 역을 맡아서 굉장히 속 시원한 촌철살인을 선사할 예정인데요. 한번 시원한 포즈, 예, 시원한 포즈가 저도 잘 뭔지 모르겠지만 마라맛 표정이 날까요? 시원한 표정이 날까요? 좋아요. 마라맛을 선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실제 모습은 예, 좀 쑥스러워하시는군요. 자, 이제 이어서 이재원 배우님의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법률사무소 두항의 보기 드문 골동품, 종갓집 5대 독자이자 자칭 상남자 권시욱 변호사를 맡았죠. 네, 자, 우리 우측 그리고 중앙, 네, 좌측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라마에서는 보수적인 종갓집 5대 독자이지만 오늘만큼은 굉장히 차가운 도시남자 느낌이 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한번 따뜻한 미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예, 따뜻한 미소를 넘어서 뜨거운 미소를 보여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자, 이제 김양희 감독님 자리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예, 굉장히 지금 뭐 부끄러우시고 떨리시고 할 텐데, 네, 포토타임이니까 자연스럽게 지금 예, 그 미소 그대로 머금으시고요. 자, 우리 감독님은 전 국민에게 따뜻한 힐링을 선사했던 우리들의 블루스 공동 연출을 하셨고요. 이번 남이 될 수 있을까에서는 색다른 법정 로맨스 연출 변신을 하셨죠. 자, 우측 한번. 예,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정면은 찍으셨으니까 좌측 한번. 어색하지만 V나 하트 둘 중에 하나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정면 보시고 V나 하트 중에 편하신. 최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항의 커플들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소라, 장승조 배우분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이혼은 했지만 정말 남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갖게 만드는 밀당 로맨스 케미의 주인공분들입니다. 과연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자, 우측과 좌측. 자, 그리고 정면. 너무 좀 뻔하지만 약간 좀 그 약간의 앙숙 느낌이 있으니까 등 한번 맞대고 한번 예, 약간 째려보는 느낌 어떨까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또 다른 분들을 한번 모셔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못 찍으셨어요. 죄송해요. 우리 한 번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못 찍으신 기자님들이 계셔서 이번에 우측 한 번만 보시고, 부탁을 다시 한 번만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지금입니다. 포즈 한번 살짝만 바꿔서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아, 뭐 벌써 케미가 예, 굉장히 좋으신 거 보니까 드라마에서 어떤 호흡을 보여줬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정면도 좀 봐주시고요. 네, 좋아요. 우리 기자님들 못 찍으신 분들 계시면 이렇게 손을 좀 들어주시면 우리 배우분들이 그쪽을 향해서 포즈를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분히 시간을 드린 것 같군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조은지, 이재원 커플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항의 대표 상극 앙숙 커플이죠. 두 분의 케미 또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일단 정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자, 이번에는 우측. 네, 뭔가 두 분의 이 어색함과 뭔가 편안한 듯하지만 뭔가 숨기고 있는 미소. 자, 그리고 좌측. 뭔가 드라마의 내용을 미리 알려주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군요. 자, 마지막으로 예, 두 분 포즈 하나 예, 만들어주시면서.
아, 친한 친구처럼. 네, 정말 그냥 친한 친구들 가로수길에서 약간 인생 네컷 찍듯이 요것도 좌측 우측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기자님들이 이쁜 사진 많이 담으실 수 있게. 자, 그리고 좌측 부탁드리면서 우리 다른 또 브로맨스 커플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장승조, 이재원 배우님의 브로맨스를 한번 직접 포토타임으로 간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또 두 분의 케미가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그렇죠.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예. 이 정도 포즈가 나오면 뭐 제가 더 부탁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자, 반대쪽 역시. 이번에는 좀 치명적이게 진짜 그냥 약간 남성 화보 잡지처럼 좀 멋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약간 손이 엉킨 것 같지만. 네, 역시 좌측 우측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저희가 옛날에 봤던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 <laughs> 고맙습니다. 자, 이제 단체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자리에 기다려 주시고요. 자, 나머지 배우분들 모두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이었죠. 신드롬을 일으켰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한 바다즈 바톤을 이어받을 남이 될 수 있을까의 두황즈 팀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뭐 다 같이 조금, 예, 조금만 다른 포즈로 한번 좌측 우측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좋습니다. 자, 우측부터 볼게요. 우측. 자, 그 상태에서 정면으로 고개만 살짝 돌려주시고요. 이번에는 어깨를 반대로, 예, 어깨 주물러 주는 거 알죠? 어릴 때 반대로, 예, 좌측을 한번 바라봐 주시죠. 예, 맨 앞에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예, 손 내리셔도 됩니다. 예, 이재원 배우님, 예, 누군가를 잡고 계셨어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 모두애를 만나봤기 때문에 김양희 감독님도 한번 모시고 포토타임을, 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양희 감독님 어디 쓰시는 게 편할까요? 그래요, 센터로 오시죠. 자, 다 같이. 네, 굉장히 수줍어 보이는데요. 자, 아까 우리 김양희 감독님이 했었던 엄지척을 한번 해볼까? 다 같이 엄지척. 한번 다 같이 엄지척. 자, 우측 한번 봐주시고요. 좌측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다 같이 한번 파이팅 포즈로 우리 포토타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파이팅! 뭐가 있었어요. 자, 우리 타이밍 놓치신 기자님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라스트로 반대쪽 보고 한 번만 더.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자리 정돈하는 동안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